할머니 집을 정리하려고 돌아가시고 나서 갔는데 내 엄마의 삶의 흔적들이 막 있는 거야.
음. 음. 음.
여기저기 먹고 살겠다고 해놓은 반찬들, 그 다음에 김치 냉장고에 빼곡히 딸들 오면 주겠다고 농사지어서 봉다리 봉다리 담아놓은 콩, 녹두, 팥, 뭐 이런 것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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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그런 것들. 작년에 우리가 김장 담아서 드린 <laughs> 눈물 나려고 해.
음. 김치. 음, 그러네.
어, 김치도 다 못 드시고 돌아가신 거지. 그러니까 이제 그런 흔적들을 보면서 내가 느낀 게 있는데, 아, 산다는 게 별거 없구나.
음. 음.
그 콩농사를 지을 때는 죽는다고 자기가 생각을 했겠어?
음. 음.
열심히 해서 요거 요거 어, 큰 딸 요거 주고 작은 딸도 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다 하셨을 거라고.
음.
살면서 살려고 준비했던 것들이 아무런 쓸모가 없어지는 그 느낌?
음.
그게 나 확 오더라고. 가니까. 나도 떠나면 이렇겠구나.
음.
내가 살려고 발버둥 치면서 아둥바둥한 흔적들이 지금도 있고 지금도 만들고 있는데, 이런 것들이 내가 세상을 떠나는 순간 아무 필요도 없는 것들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인생 무상을 느꼈다고 그래야 되나?
음. 음.
거기서?
음.
거기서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아.
음.
그리고 이제 그 장례식 할 때도 보면 사람들은 어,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가 그냥 나라고 생각하잖아.
음. 음. 할머니 장례식? 음. 음.
언뜻 생각하면 내 몸이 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야, 사실은.
음. 음. 음.
근데 이렇게 이제 내 엄마를 장례식을 하는데 이제 이렇게 염을 하고 뭐 이제 절차를 밟는데 몸뚱이는 멀쩡하잖아.
음. 음.
멀쩡한데 거기서 딱 하나 빠진 거야. 주인이 빠졌어.
음.
몸이라는 그릇에서 주인이 빠진 느낌?
음.
그 느낌은 아마 사람들이 가족, 가까운 가족을 먼저 떠나 보낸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것 같아. 다른 사람들은 세상을 떠났든 말았든 남의 죽음은 와닿지 않잖아.
음. 음, 맞아.
근데 이제 내 가까운 사람들, 우리 떠나면 그 느낌을 나는 몇 번 느꼈지.
음. 음.
엄마는 이게 또 틀리더라고.
음.
그래가지고 그 내, 내 엄마의 장례식 때 여러 가지 감정들이 교차했는데, 어, 이제 다시는 볼 수 없구나.
음.
눈동자를 마주치고 대화할 수 없겠구나. 이렇게 생각으로만 와닿는, 지식으로만 와닿는 거 아니고 그냥 온 몸으로 어떤 느낌으로 훅 온 거지.
음. 음. 음.